혹시 여러분은 누구에게도 말 못할 고통을 조용히 견디고 계신가요? 마음은 아직도 30살 같은데 몸이 나를 배신합니다. 저는 이해합니다. 이 나이에서 남자의 자신감은 지갑이 아니라 침실에서의 자신감에 달려 있으니까요. 오늘 저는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여러분이 매일 아침 정신을 깨우려고 마시는 그 커피 한 잔이 사실은 혈관을 서서히 녹슬게 하고 남성 호르몬을 고갈시키는 조용한 살인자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딱 이 작은 한 스푼만 제대로 더해주면 그 커피는 젊음의 샘이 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서울에서 비뇨의학과 전문의로 일하고 있는 김지민입니다. 수년 동안 저는 수천 명의 눈물 섞인 고백을 들어왔습니다. 어느 날 한 신사분이 무거운 어깨로 제 진료실에 들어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더 이상 남자답지 못한 것 같습니다. 아내가 고생하는데 저는 무력하니 너무 죄책감이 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불과 한 달 뒤 그분이 제가 본 것 중 가장 환한 미소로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그분은 농담처럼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제는 아내가 오히려 저한테 좀 쉬라고 부탁합니다. 귀한 인삼, 비싼 건강기능식품을 이것저것 다 해봐도 여전히 힘이 안 서서 지치셨다면 이 영상은 바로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저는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딱 10분만 시간을 내서 끝까지 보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정확히 실천하시면 20년 전의 여러분을 다시 찾을 수 있습니다. 제가 그 비밀 성분이 무엇인지 공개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시 강해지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댓글에 숫자 7을 남겨주세요. 7은 행운과 부활을 상징합니다. 지금부터 함께 두 번째 인생의 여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놀란 것은 그분의 절망이 아니라 한 달 뒤 다시 찾아오셨을 때였습니다. 같은 분인데 누군가 문을 열어 햇살이 들어온 것처럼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분은 환하게 웃으며 얼굴빛도 좋아졌고 목소리도 훨씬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아내가 제가 예전보다 더 건강해졌다고 놀리기까지 합니다. 이게 제 몸이 맞나 싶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그분은 수술을 받은 것도 아니고 비싼 약을 쓴 것도 아니며 몰래 기적의 요법을 따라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분이 한 일은 정말 일상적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커피를 마시는 방법을 바꾼 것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너무 빨리 기뻐하시기 전에 많은 분들이 듣기 싫어하는 사실을 솔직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매일 마시는 익숙한 커피 한 잔이 특히 설탕과 프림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다면 몸을 조용히 더 지치게 만들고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커피가 나쁘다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커피 자체는 죄가 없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커피에 섞는 것들과 그 습관이 수년 동안 매일 반복된다는 점입니다. 50대 이후의 남성들은 노력이 부족한 게 아니라 방향을 제대로 못 잡았을 뿐인 경우가 많습니다. 건강보조제, 보약, 광고에 큰 돈을 쓰면서도 약보다 더 꾸준히 몸에 들어가는 것들을 놓치곤 합니다. 달콤한 음료, 당분이 많은 음식, 무거운 저녁 식사, 운동 부족, 깊은 수면 부족, 그리고 오래 이어지는 스트레스 말입니다. 여러분께 한 환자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분을 편의상 박성호, 69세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분은 평생 가족을 위해 성실하게 일하고 고생을 마다하지 않던 든든한 가장의 전형이었습니다. 그런데 은퇴 후 삶이 마치 정신을 붙잡아주던 끈이 끊긴 것처럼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분은 저를 찾아와 한참을 한숨 쉬고 나서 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평생을 달려왔습니다. 이제는 아내와 행복하게 살고 싶은데 저는 더 이상 남자가 아닙니다. 마음은 아직 젊은데 몸이 따라주질 않습니다. 그 말을 하실 때 그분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여러분, 어떤 남자들은 자식 앞에서도 친구 앞에서도 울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기 자신의 무력함 앞에서는 눈물이 나기도 합니다. 박성호 선생님은 사람들이 좋다고 하는 것은 거의 다 해보셨습니다. 어떤 때는 보조제를 쓰고, 어떤 때는 수입 건강식품을 먹고, 또 어떤 때는 귀한 재료로 만든 고급 한방을 찾기도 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좋아진 게 아니라 더 힘들어졌습니다. 두통, 속 더부룩함, 불면을 호소했고, 때때로 심장이 빨리 뛰는 느낌이 무서워서 더 이상 계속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분은 포기하듯 말했습니다. 아마 저는 늙었습니다. 이렇게 죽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많은 경우는 방법이 없는 게 아니라 고쳐야 할 곳을 아직 못 찾은 것입니다. 저는 박성호 선생님의 생활 습관을 아주 자세히 물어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작은 디테일 하나가 열쇠가 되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커피를 마시고 점심을 먹고 나서도 한 잔 더 마셨습니다.
어떤 날은 하루에 3잔에서 4잔도 흔했습니다. 그런데 그 커피는 단순한 커피가 아니었습니다. 진하게 탄 커피에 설탕 2스푼을 넣고 프림도 넉넉히 넣어 달콤하고 고소한 맛을 즐기셨습니다. 그분은 말했습니다. 선생님, 커피 없이는 하루를 시작할 수가 없습니다. 남은 유일한 즐거움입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바로 알았습니다. 50대 이후 많은 분들에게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아직 에너지가 있고 하루를 주도하고 있다는 느낌을 주는 의식이기도 합니다. 검사 결과와 비교해보니 더 분명해졌습니다. 핵심 문제는 단지 나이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나이는 한 부분일 뿐 판결문이 아닙니다. 더 걱정되는 것은 혈관이 빠르게 노화되고 있다는 점이며 설탕과 프림의 지방이 그 과정을 조용히 촉진하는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종종 이해하기 쉬운 비유를 씁니다.
우리 몸은 큰 도시이고 혈관은 그 도시의 도로망과 같습니다. 젊을 때는 도로가 넓고 깨끗해 차들이 부드럽게 다닙니다. 하지만 식습관이 맞지 않고 조용한 염증이 이어지고 지방이 쌓이면서 도로가 점점 더러워지고 좁아지면 차는 느려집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몸에는 다른 곳보다 더 민감한 작은 골목길들이 있다는 점입니다. 어떤 부위는 혈액이 빠르고 충분히 도착해야 잘 작동합니다. 작은 혈관들이 영향을 받기 시작하면 남성들이 특히 중요하게 여기는 기능에서 먼저 신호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박성호 선생님께 커피를 끊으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했습니다. 커피는 계속 드셔도 됩니다. 오히려 좋아하신다면 드셔야죠. 다만 커피에 섞는 것을 바꾸셔야 합니다. 그리고 덧붙였습니다.
내일부터는 커피에 아주 특별한 것을 딱 한 작은 스푼만 더하시고 함께 따라갈 몇 가지 습관을 조금만 바꾸세요.
그 커피는 더 이상 선생님을 끌어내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한 생활 습관의 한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분은 반신반의하며 물었습니다. 선생님, 정말 가능합니까? 무엇을 넣어야 합니까? 저는 답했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대신 정확히 해야 합니다. 제가 말한 것은 무가당 100% 카카오 파우더이며 경우에 따라서는 정해진 양만큼의 계피를 조금 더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웃으며 말합니다. 카카오는 초콜릿 만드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순수 카카오와 즉석 초코 분말은 완전히 다른 세계입니다. 우리가 필요한 것은 마트에 널린 달달한 초코 분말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설탕, 우유, 향료가 많이 들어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필요한 것은 100% 무가당 카카오, 분명한 쓴맛, 진한 갈색, 첨가물이 짙을수록 좋은 제품입니다.
제가 이 부분을 꼼꼼히 말씀드리는 이유는 선택을 잘못하면 좋은 아이디어가 오히려 해로운 습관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왜 카카오는 혈관 관련 연구에서 자주 언급될까요? 카카오에는 천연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그중 플라바놀, 플라보노이드 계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성분들은 혈관 내피 기능을 돕는 것과 관련이 있다는 보고들이 있으며 그 결과 일부 사람들에게서 혈관이 더 부드럽게 느껴지고 순환이 좋아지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 커피는 적당량을 올바른 시간에 마시면 정신을 맑게 하고 대사에 도움을 주며 에너지가 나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두 가지를 합리적으로 조합하면 몸이 긍정적으로 살아나는 느낌을 받는 분들도 있습니다. 다만 저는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치료약이 아니고 완치 보장이 아니며 개인별 의료 상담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심혈관 질환이 심하거나 부정맥이 있거나 혈압이 아직 안정되지 않았거나 특정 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카페인 섭취를 바꾸거나 순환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을 추가하기 전에 반드시 담당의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커피의 즐거움은 지키면서도 건강을 끌어내리는 요소는 줄이고 혈관과 에너지, 자신감에 도움이 되는 습관을 만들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실패하는 이유는 게을러서가 아니라 너무 세게, 너무 많이, 혹은 타이밍을 잘못해서입니다. 50대 이후의 몸은 갑작스러운 한방을 싫어하지만 꾸준하고 적당한 변화에는 매우 잘 반응합니다. 먼저 커피 종류를 바꾸셔야 합니다. 만약 설탕과 프림이 이미 들어있는 인스턴트 커피를 드신다면 여러분, 그것은 커피라기보다 달콤한 간식으로 보셔야 합니다. 마시기 쉽고 단맛에 익숙해지기 쉬우며 장기적으로는 혈당이 들쭉날쭉해지고 몸이 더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원두로 내린 블랙커피로 바꾸시거나 인스턴트를 드시더라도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세요. 목적은 여러분을 괴롭히려는 게 아니라 혈관에 가는 부담을 줄여드리려는 것입니다. 다음은 카카오입니다. 100% 무가당 카카오 파우더를 고르세요. 구입할 때는 포장 뒷면의 원재료를 확인하세요. 설탕, 우유, 유당, 향료, 혹은 첨가물이 너무 많으면 지나가시면 됩니다. 핵심은 카카오입니다. 한국에 계시다면 무가당, 순수 카카오라고 명확히 적힌 제품을 고르세요. 다른 나라에 계셔도 원칙은 같습니다. 겉면의 카카오 글자에 속지 마세요. 많은 제품이 사실은 달달한 혼합 분말입니다. 만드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아침 식사를 한 뒤에 드세요. 공복에는 마시지 마세요. 보통 아침 식사 후 30분쯤 위가 안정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한 시간이 적당합니다. 따뜻한 블랙커피 한 잔을 준비하되 너무 뜨겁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순수 카카오를 작은 티스푼으로 정확히 한 스푼만 넣으세요. 저는 정확히 한 작은 스푼이라는 말을 강조합니다. 많은 분들이 급해서 많이 넣으면 더 좋겠지라고 생각하시지만 아닙니다. 커피의 카페인과 카카오의 성분을 과하게 쓰면 특히 고령이시거나 예민하신 분들은 불면, 두근거림, 초조함 같은 반응이 올 수 있습니다. 우리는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기초를 쌓는 것입니다. 그 다음 계피를 추가하고 싶다면 아주 소량만, 티스푼의 4분의 1 정도만 넣고 가능하면 순수 계피를 고르세요. 계피는 따뜻한 향이 있어 편안함을 느끼는 분들이 많고 경우에 따라 몸이 따뜻해지고 움직이기 쉬워지는 느낌을 돕기도 합니다. 하지만 계피도 확 붓는 것이 아닙니다. 적게, 꾸준히 몸의 반응을 들으면서 하세요.
잘 저어 가루가 풀리게 한 뒤 천천히 한 모금씩 드세요. 처음 며칠은 카카오의 쓴맛이 낯설 수 있습니다. 정상입니다. 오랫동안 단맛에 익숙해져 있었기 때문에 입이 설탕을 찾는 것입니다.
너무 쓰게 느껴지면 초반에는 꿀을 아주 소량만 넣었다가 점점 줄이셔도 됩니다. 대신 예전처럼 설탕과 프림으로 돌아가는 것은 반드시 피하세요. 그게 바로 여러분을 제자리 걸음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여러분께 꼭 기억해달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원칙이 있습니다. 하루 한 잔이면 충분하며 아침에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밤늦게, 특히 잠들기 몇 시간 전에는 마시지 마세요. 50대 이후에 잠을 깊게 못 자면 아침부터 피곤하고 그 피곤함을 막으려고 커피를 더 마시게 되고 그게 또 잠을 깨우는 악순환이 이어집니다. 깊은 잠은 몸이 스스로를 수리하는 시간입니다. 더 건강해지고 더 자신감을 갖고 싶다면 수면을 가볍게 보지 마세요. 하지만 여러분, 커피 마시는 방식만 바꾼다고 해서 눈에 띄는 전환이 반드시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차이를 만드는 것은 대개 함께 따라가는 세 가지 습관입니다. 아주 단순하지만 많은 분들이 놓칩니다. 저는 이것을 활성화 습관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마신 것을 몸이 더 잘 활용하도록 스위치를 켜는 느낌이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습관은 아침 햇빛을 부드럽게 쬐는 것입니다. 멀리 갈 필요도 없습니다. 마신 뒤이든 마시기 전이든 베란다나 마당에서 또는 자연광 아래에서 10분에서 15분 정도 천천히 걸으셔도 됩니다. 아침 햇빛은 몸의 생체 시계를 다시 맞춰주어 밤에 더 쉽게 잠들게 합니다. 많은 분들이 깊은 수면과 생체 리듬의 안정이 낮의 에너지, 기분, 그리고 남성의 자신감과도 밀접하다는 것을 모릅니다. 잠을 잘 자면 짜증이 줄고 머리가 가벼워지고 몸의 회복이 좋아집니다. 그것이 모든 것의 바탕입니다. 두 번째 습관은 몸이 이미 깨어난 뒤에 걷는 것입니다. 달릴 필요도 없고 무거운 운동을 할 필요도 없고 무엇을 증명하려고 애쓸 필요도 없습니다. 하루 20분에서 30분 편한 속도로 매일 꾸준히 걷기만 하시면 됩니다.
걷기는 혈액순환을 돕고 뱃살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며 무릎과 허리를 부드럽게 해줍니다.
그리고 여러분, 뱃살과 운동 부족은 몸을 무겁게 만드는 콤비처럼 함께 다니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문제를 한 곳에서만 찾지만 사실 몸은 하나의 시스템입니다. 시스템이 더 잘 돌아가면 건강해지고 자신감이 돌아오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저는 58세쯤 된 한 환자분을 기억합니다. 한 달 동안 커피를 바꾸고 걷기를 꾸준히 한 뒤 그분은 기쁨이 체중 감소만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살아나는 느낌이 가장 좋았다고요. 단순해 보이지만 오래 지쳐있던 사람에게 그 느낌은 정말 값집니다. 세 번째 습관은 고생하는 식단이 아니라 조금 더 똑똑한 식사를 하는 것입니다. 굶을 필요도 없고 좋아하는 음식을 다 끊을 필요도 없습니다. 당분이 많은 음식, 가공식품, 너무 무거운 저녁만 조금 줄이세요. 대신 견과류와 베리류처럼 심혈관과 에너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자연식품을 적당히 보충하세요.
하루에 작은 한 줌의 견과류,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을 조금, 채소를 더하고 물을 충분히 마시고 저녁은 조금 더 가볍게 하는 것입니다. 50대 이후 많은 남성들이 흔히 겪는 습관이 있습니다. 낮에는 바빠서 대충 먹고 밤에 보상하듯 많이 먹는 것입니다. 그러면 밤에 소화에 피가 몰려 잠이 얕아지고 아침에 더 피곤해집니다. 이 반복을 고치면 낮에 에너지가 확실히 좋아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은 이렇게 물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헷갈리지 않나요? 저는 똑똑한 남자답게 시작하시라고 권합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은 것을 하지 마세요. 내일은 딱 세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아침 식사 후 블랙커피 한 잔을 마시고 순수 카카오 한 작은 스푼을 넣고 맞는다면 계피를 아주 조금 넣은 뒤 20분 걷기. 그리고 밤에는 평소보다 조금 가볍게 먹고 가능한 한 제 시간에 주무세요. 이렇게 일주일만 해보세요.
일주일 뒤에 스스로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잠이 달라졌는지, 배가 더 가벼운지, 정신이 더 맑아졌는지.
오늘 밤 당장 바뀌어야 한다는 기대는 내려놓으세요. 몸은 스위치처럼 켰다 껐다 하는 기계가 아닙니다. 몸은 정원과 같습니다. 물을 제대로 꾸준히 주면 식물은 스스로 회복합니다. 또 한 가지, 저는 안전에 대한 주의사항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 시청자분들 대부분이 50대 이상이시고 약을 드시는 분도 있고 기저질환이 있는 분도 있기 때문입니다. 부정맥이 있거나 심혈관 질환이 심하거나 혈압이 아직 안정되지 않았거나 과거에 뇌졸중 같은 큰 일을 겪으셨다면 카페인을 늘리거나 바꾸기 전에 반드시 담당의와 상의하세요. 위궤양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심하신 분들도 공복에 절대 마시면 안 되고 처음 며칠은 위의 반응을 관찰하셔야 합니다. 혈압약, 심장약 또는 성기능 관련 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여러 요소를 스스로 섞으면 몸이 불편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을 겁주려는 게 아니라 제대로 그리고 편안하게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저는 가장 중요한 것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습니다. 50대 이후 남성이 필요한 것은 한 가지 영역에서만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아직도 삶을 내가 주도하고 있다는 느낌입니다. 더 건강해지고, 더 깊이 자고, 더 꾸준히 걷고, 더 가볍게 먹으면 마음도 달라집니다. 자기 자신을 덜 탓하게 되고, 덜 피하게 되고, 배우자에게 더 쉽게 말을 꺼낼 수 있습니다. 많은 부부가 사랑이 없어서 멀어지는 게 아니라 길어진 침묵 때문에 멀어집니다. 건강이 좋아지면 자연스러운 친밀감이 다시 돌아올 기회가 생깁니다. 때로 아내는 큰 약속이 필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이 자신을 돌보기 시작하고 변화를 시작하고 포기에서 한 발 나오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할 뿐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몸이 더 지칠 때까지 기다리길 바라지 않습니다.
또 광고에 휘둘려 돈도 잃고 희망도 잃고 결국 더 실망하는 길로 가지 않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작은 것 하나를 올바른 방향으로 꾸준히 시작하면 됩니다. 내일 아침 첫 커피 한 잔부터 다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잠깐 위로받는 습관을 몸을 돌보는 의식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매일 한다면 여러분은 자신에게 아주 강한 메시지를 보내는 겁니다. 나는 아직 바꿀 수 있다.
정말로 시작하고 싶다면 여러분은 스스로에게 아주 간단한 한마디를 해주세요. 오늘부터 해보겠습니다. 누구에게 말하지 않아도 됩니다. 대신 스스로에게 말하고 내일 아침 작은 한 걸음을 바로 하세요. 저는 여러분이 꾸준함과 규칙성, 그리고 올바른 방법으로 시간이 지나며 조용하지만 확실한 긍정적 변화를 느끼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이 아끼는 친구나 형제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작은 공유가 또 다른 남성이 침묵에서 나와 자신을 돌보기 시작하고 인생의 후반을 더 건강하게 살아가게 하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